마음대로 해. 가자! 어린 아빠 선쓰라 아무 때나 총 뽑고 미팅하고 실제로 구겨야지 못하니 평생 동안 마피아 서울자신생 꼴 좋다.
다운 다운 나이 들고 돈 없고
Calm down, calm down.
무대마저 없어져.
뭐라 그랬어? 뭐라?
오갈 데도 없으면 평생 동안 거지 신세 꼴 좋다.
내 키가 부러우냐? 내 얼굴 부러우냐? 내 액팅 부러우냐? 안 부러워.
부러우면 지는 거다.
부럽냐? 안 부럽다.
내 돈이 부러우냐?
부러워.
내 힘이 부러우냐?
안 부러워.
내 목청 부러우냐?
부러우면 지는 거다.
부럽냐?
안 부럽다. 어이, 가까이 와. 어이, 주먹 대 주먹 붙자고.
너무 너무 나 땀이 너무 많이 났어.
가까이 와.
땀이 너무 많이 났다고.
너무 가까워.
아!
내가 졌다. 아니. 호수 위에 총 쏘고 호수 위에 총 맞고 죽든 말든 아무도 관심조차 없으니 이 소리와 더불어 잠들겠지 꼴 좋다.
아! 야, 얘 진짜로 다쳤잖아. 야, 너 얘 때문에 봐준다 한 번. 딱 한 번. 꼴 좋다.
넌 어디 있는 거니?
나 여기 서 있는데 널 찾을 수가 없어.
혼자라도 지킬 거야. 너와 나의 무대니까.
아폴로니아.